뭔가 십일월 하고 싶었어. 이십일 번. 자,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은 is a new, 새롭고 협력적인 방법이다. way가 보어예요. 새롭고 더 협력적인 방법이다. 어, 뭘 협력적인 방법이냐면 to secure, 보호하는, 뭘 보호하냐면 funding, 자금을 보호하는 또는 지키는, 그 프로젝트를 위해서 자금을 뭐하는, 보호하는, 확보하는 뭐예요? 협력적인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런 거예요. 아이유가 음원 발매한다 해가지고 아이유가 그 음원 발매한 사람 투자할 사람 하면서 펀딩을 모집하는 게 어, 그런 거예요. It can be used. 그것은 사용됩니다. 어떻게? In different ways. 다른 방식으로 사용됩니다. 수동태. 조동사 be pp 수동태. Such as 뭐와 같은 requesting donations. 그 기부, 기부를 요구해요. 뭐에 대한? For worthy, 가치 있는 cause, 뭐 원인, 명분. 기부를 request 요청하는데 뭐에 대한 가치 있는 이러한 명분이나 이유에 대해서 기부를 요청하는 거야. Anywhere, 전 세계에 있는 어디든. 그리고 병렬이 일어난 거에 또 뭐와 같은 요청을 하거나 생성하거나. 또 뭘 생성해요? And generating funding, 자금을 이번에는 생성해요. 어떤 자금을 만들어내냐면 프로젝트를 위한. 어떤 프로젝트냐면 with the contributor, 기부자들이 뭐가 되는? 기부자들이 파트너가 되는 프로젝트에서 기부자들이 파트너가 되는, 이게 with 분사구문이에요. with 명사 ing, 명사가 ing 하는, 기부자가 뭐가 되는? becoming partners, 파트너가 되는. with 분사구문입니다. 뭐예요? 기부자가 뭐예요? 바로 파트너가 되는 이러한 프로젝트를 위한 자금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in essence, 본질적으로 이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은 퓨전, 융합을 시키는 거야. 뭘 유저, 융합시키냐면 social networking과 그 다음에 venture capitalism이 자본주의예요. 그래서 social network, 에스엔에스의 social과 그리고 벤처의 자본주의를 퓨전, 혼합시키는 거예요.
In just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어떤 같은 방식이냐면 as 이 소셜 네트워크가 썼어요. 뭘 썼, 다시 뭘 썼냐면 conventional, 기본 그 전통적인 또는 기존의 규칙을 다시 쓴 거야. 뭐에 대해서? About how, 어떻게 사람들이 communicate, 의사소통을 하고 interact, 상호작용을 하는지 with each other, 서로서로. 서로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의사소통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기본적인 규칙에 대해서 다시 쓴 거예요. 드디어 이제 주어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보세요. 전치사, 명사, 접속사, 끝, 전치사, 명사. 드디어 주절의 주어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은 in 어디에 있어서 all its variation, 모든 이러한 변형들에 있어서 뭐예요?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은 결국은 뭘 가지고 있는 거예요? has 뭐예요? potential, 잠재적인 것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잠재력을. 뭐 어떤 잠재력이냐면 to rewrite the rule, 규칙을 다시 쓰는 이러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규칙에 대해서 뭐예요? 다시 쓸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on 어떻게 있어서 how 어떻게 사업들과 다른 프로젝트들이 뭐를 얻는지 get funded, 자본을 얻는지 미래에 자본을 어떻게 얻, 어, 자본을 얻는지에 대해서 다시 쓰는 잠재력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다음 넘어갈게요. 그래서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은 또 can be 피피 수동태입니다. 조동사 be 피피 수동태. 그래서 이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은 보여지는데 뭐로 보여지냐면 as, as로서 뭐로서 democratization of business, 뒤에 있네. 사업 자본의 민주화. 사업 자본의 뭐예요? 민주화라는 것을 어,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민주적인 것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instead of는 대신에 뭐 하는 거 대신에 restricting, 제한을 두는 거 대신에 capital sourcing, 자본 조달에 대한 제한을 두고 또 뭐예요? 할당에 제한 두는 거 대신 뭐에 대한 할당? relatively, 상대적으로 작고 fixed minority 괄호를 닫아야 돼요. 상대적으로 relatively 상대적으로 작고 고정된 소수민족. 여기서 fixed 피피 다 여기를 꾸며요. 상대적으로 작고 고정된 이러한 소수에 할당되고 자본 조달에 제한을 두는 것 대신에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은 empower, 힘을 em이 부여하다라는 뜻이거든요. 힘을 부여하는 거야. 어떤 힘을 부여하냐면 모두로 하여금, 이거 피피입니다. 모두로 하여금 connected, 연결되도록, 모두가 연결되도록. 그래서 피피 뒤에 목적어가 없고 바로 전치사 명사 나오는 거 어디에? 인터넷에 전치사 명사가 나오죠. 모두에게 힘을 부, 뭐, 연결을 해주는 거야. 인터넷으로. 뭐 하기 위해서? To access, 접근하기 위해서. 어디 접근하기 위해서? Both A and B, 전체적인, 총체적인 지혜와 pocket money, 이러한 포켓, 쌈짓돈 같은 거거든요. 주머니에 있는 돈. 이 집단적인 뭐의 지혜와 또 뭐예요? 주머니에 있는 돈을 뭐예요? access, 접근 가능하게 해주죠. Every else, 모든 다른 것에, 어떤 모든 다른 사람들에게 who connects, 인터넷에 연결된, 인터넷에 연결된 모든 사람의 이러한 주머니 속에 있는 돈과 그 집단적인 지혜를 뭐한다? 접근할 수 있도록 인터넷으로 연결시켜 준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더 모의고사적으로 우리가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자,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은 어쨌든 새롭고 뭐예요? 협력적인 방법이야. 어떻게? 자본을 조달하고 지키는데. 이 말이에요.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정의를 딱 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방법도 다양해. 어떻게 다양하냐면 기부를 요구해요. 그리고 돈을 만들어내요. 왜? 기부하는 사람들이 이제 뭐가 되니까 파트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크라우드 펀딩은 뭐 에스엔에스, social networking과 벤처 자본이 합쳐, 퓨전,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이렇다 보니까 이게 social network가 다시 쓰죠. 규칙을 다시 쓰고요. 어떻게? 사람들이 서로 의사소통하고 상호작용을 하는 거예요. 또 뭐예요? 다시 또 뭐예요? 규칙을 세우죠. 음, 미래에 뭐 자본을 조달할. 그래서 자본의 이러한 비즈니스 financing, 자본이 뭐예요? 민주화가 됐다는 거예요. 민주화. 민주화가 됐다라는 건 여기서 앞에서 앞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앞에서는 뭐예요? 이제는 뭐예요? 기부하는 사람이 파트너가 됐고 이제는 이 social network가 융합이 돼가지고 서로 communicate하고 interact하는 게 다 민주화라는 내용 아닙니까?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는 제한하는 거 대신에 이제 제한 안 해요. 제한하고 또 뭐 하는 거 대신에 이렇게 고정된 소수 대신에 이제는 everyone, 모두가 보세요. 제한하고 고정된 소수 대신에 모두가 connected, 연결돼 가지고 어떻게 한다? 음, 한다는 게 민주화 아닙니까? 다 민주화로 연결되는 거예요.
더 많은 사람들이 뭐예요? 포함되죠. 이 펀딩 비즈니스에. 답은 일 번이 되겠죠. 모두가 connect 연결해가지고 여기 앞에 있던 포켓머니 쌈짓돈까지 꺼내가지고 다 투자할 수 있는 거죠. 의사소통하고 상호작용한다. 더 많은 사람들이 포함된다. 일 번 이렇게 푸는 거예요. 다음 이십일 번 다음에 삼십일 번. 자, 삼십일 번. Once. 우리가 뭐하면 일단 뭐뭐 하기만 하면 접속사예요. 우리가 뭐를 어떤 것을 소유하기만 하면, 우리가 어떤 것을 소유하면 we are be likely to 동사는 뭐뭐 할 것 같다예요. Far, far은 비, 그거를 비교급 수식 부사예요. 비교급 수식 부사. 딴 건 없고 비교급 수식 부사가 very는 절대 안 된다는 것만 외워주시면 됩니다. Far 말고 very는 절대 못 꾸민다예요. Be likely to 동사는 뭐뭐 할 것 같다. 이거는 뭐예요? 더 뭐 할 것 같다? Overvalue, 과대 평가할 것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를 소유하게 되면 그것을 과대평가할 것 같다라는 거죠. In a study, 한 연구에서, 어떤 연구냐면 이거 conducted는 피피예요. 어디에서? The University에서 수행된 연구에서, 과거분사입니다. 학생들은 또 어떤 주격관계 대명사예요. Basketball ticket, 야구 티켓을 뭐예요? 농구 티켓을 받은 학생은, won이 받다라는 뜻이 있어요. 야구 티켓을 받은 학생들은 in 어디에서 extremely 극도로 성가신 뭐예요? 추첨, 로또, 로또. 극도로 성가신 추첨. 아직 안 끝났나? 어. 근데 어떤 추첨이냐면 that they had to wait. 그들은 기다려야 돼. 어디에? 줄 서서. 줄 서서. 뭐 하기 위해서? More than a day. 하루보다 더 많이 들어가기 위해서. 하루보다 더 보다 줄 서서 기다려야 하는 바로 로또 추첨이에요.
뒤에 뭐가 있는 거야? Lottery 바로 won이야? 응. 이런 거야. 그럼 여기서 기다리다. 줄 서서 들어가기 위해서 기다리다죠. 음. 그래서 이 학생들은 다 지금 중요한 건 집중해야 될 것은 여기가 students가 주어예요. said가 동사라는 겁니다. 다시 student라는 학생이 있는데 어떤 학생이냐면 농구 티켓을 받아요. 극도로 성가신 lottery won 추첨이에요. 추첨. 근데 어떤 추첨이냐면 that they had to wait in line to enter for one more than one day. 하루 이상 들어가기 위해서 줄 서서 기다려야 되는 로또 추첨이라는 거예요. 이 학생들은 said 말하기를, 이때 that 생략됐어요. That 음. 뭘 말하기를 they 그들은 wouldn't sell 팔지 않을 거야. 티켓을 less than 평균 이천사백 달러 이하로는 뭐예요? 팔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아, 가로가 있네 여기 one. 이게 어떤 거냐면 음 여기 가로가 있구나. 가로가 잘 안 보여가지고 음, 이 로또 추첨이 뭐냐면 하면서 가는 거예요. 하지만 but 음, 하지만 학생들인데 어떤 학생들이냐면 who had waited 기다렸고 기다렸지만 못 받은 학생이야. 기다렸지만 못 받은 학생은 그러니까 이게 이게 말하는 것보다 더 전인 거야, 시제가. 말하기 말하기 전에 이미 기다렸고 못 받은 거야. 그래서 과거 완료를 쓰는 거예요. 과거보다 한 단계 시제 전인 과거 완료를 쓰는 거야. 기다렸지만 못 받았던 학생들은 said 말하기를, 여기서도 또 that 생략. That 그들은 뭐 할 거야? 오직 지불할 거야. 평균 얼마? 백칠십 달러를 티켓당 백칠십 달러를 지불할 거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once 일단 한 학생이 그 티켓을 소유하면 아까 overvalue 과대평가한다라고 했죠? 그나 그녀는 saw them 그것들을 어떻게 볼 것이다? As being worth much more 더 많이 가치 있는 것으로 볼 거라는 거예요. 더 많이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길 거야. 어디에서? In market 시장에서. 그들이 they were. 자, 이때 were은 그들이 그랬던 것보다. 여기서 were은 뭘 나타낼까요? 앞에 있던 being이 있던 be동사 때문에 그들이 가치를 여기는 것보다 더 많은 시장에서의 가치. 그래서 were이 여기서 뭘 나타내냐면 worth much in the market 여기 부분을 뭐예요? 나타내는데 시제가 be동사기 때문에 이걸 대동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뭘 쓴다? were를 쓰는데 이거 가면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이걸 때 외워버리면 됩니다. Than they were. 이거 이해하려면 너무 어렵거든요. 어쨌든 뭐다? 그들이 가치를 있게 여기는 것보다 더 많으니까 여기서는 be worth가 쓸 때 한 단어로 be동사 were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X did 있죠. 여기가 시험이에요. 시험은 did로 낼 수 없다만 아시면 됩니다. did가 아니라 were이다. 시험에 나온다면 did가 아니라 were이에요. 음, 너무 왠지 이거 시험에 나올 것 같네. 느낌이 그래요. 내기 시험에 내기 좀 좋거든, 이 문제가. 이 또 다른 예시에서 another 뒤에는 무조건 단수입니다. examples 오면 안 돼요. 또 다른 예시에서 during 뭐 하는 동안, during은 전치사예요. 뒤에 명사가 와야 됩니다. 어, market crash 여기까지. 뭐 하는 동안? house marketing 뭐예요 이게? 직어 이거 부동산 시장, 주거 시장, 부동산 시장의 crash 붕괴. 이천팔 년에 부동산 시장의 붕괴 동안 이게 real estate website 부동산 사이트가 conducted 수행을 했어요. 조사를 했어요. 뭘 보기 위해서? How 얼마나 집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felt 느끼는지, 어떻게 느끼는지를 조사를 했어요. 음. 어떻게 느끼는지를 조사했어요. 근데 뭐, 뭘 느끼냐면 그, 이게 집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 느끼기에 삽입구입니다. 이거 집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느끼기에 이게 괄호고 how 뒤에 진짜 주어는 얘예요. 충돌이 영향을 준다, 집 가격에. 그 충격이, 그 붕괴가 집 가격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기 위해서 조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구십이 퍼센트의 응답자들이, 이때 aware이 동사가 아니에요. aware는 여기서 형용사라서 앞에 있는 어, respondents를 꾸밉니다. aware of nearby 음, 여기까지예요. 이 압류들 뭐예요? 압류를 aware of 인식하고 있는, nearby는 근처에 근처의 압류들을 지금 부동산이 붕괴가 됐으니까 압류를 당했어요. 그 압류를 인식하고 있는 구십이 퍼센트의 응답자가 asserted 주장하기를, 여기서 that 생략됐어요. 주장하기를 that These, 이러한 것들이 뭐예요? Had hurt, 다치게 만들었다는 거죠. 집 가격을. 어디에서? Neighborhood. 뭐예요? 이웃에 있는 집 가격을 손상을 줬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딱 계속 봅시다. However, 하지만 when asked, 요청을 받았을 때 about the price of their own home, 그들 자신의 집의 가격에 대해서 요청을 받았을 때 자기 이번에 자신의 집이야. 그럴 때 육십이 퍼센트는 believed, 믿기를 그것은 had increased, 뭐했다? 상승했다라고 believed, 믿었다는 거예요. 이웃에는 전부 다 이웃들은 싹 다 hurt 했다고 믿어요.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생각하는데 자기 집은 오히려 뭐했다? 잃었다라고, 뭐야? 올랐다라고 믿어버리는 거예요. 왜? 아까 overvalue, 가치를 높게 두니까. 자, 이거, 이거 하고 문법 한 번 더 잡을 거예요. 여기는 시험에 나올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두 번 더 할게요. 다시 천천히 할게요. 잘, 잘 따라오세요. 일단 우리가 소유를 하면, 우리가 뭔가를 가지게 되면 우리는 뭘 할까 추측해야 돼요. 일단 먼저 뭔가를 소유하게 되면 우리는 어떤, 어떤 걸 할까 이거예요. 그랬더니 자, 이게 예시인 거야. 우리는 야구, basketball, 농구 티켓을 받았어요. 여기 lottery, 로또인데 음, 뭐예요? 하, 줄을 서서 무려 하루를 기다려야 돼. 하루를 기다려야 돼. 그러니까 지들이 기다려서, 기다렸다는 게 소유했다는 거거든요. 기다려서 사니까 무려 팔지 않을 거죠. 얼마? 이천사백 달러. 그리고 뭐 했어요? 근데 반대로 기다렸지만 못 가진 사람들은 뭐라 했어요? 오로지 백칠십 달러. 백칠십 달러와 이천사백 달러 사이에는 차이가 크네요. 그래서 일단 소유하면, own, 소유하면 어떻게 한다 했어요? 여기서 나왔죠? 더 많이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죠. 아, 그래서 백칠십 달러인데 얘는 이천사백 달러라고 뭐예요? Being worth much more. 더 많이 가치 있다고 여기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예시입니다. 여기까지 정리되죠? 이천사백 달러인데 천백칠십 달러에 사겠다는데 무려 이천사백 달러에 파는 이유가 worth much more, 더 많이 가치를 두기 때문에.
이렇게. 왜? 자기가 소유한 거는 가치를 많이 두는 거예요. 이번에는 부동산 시장으로 넘어가 봅시다. 부동산 시장으로 넘어가 봤더니 음, 한 연구를 조사했어요. 그랬더니 구십이 퍼센트의 응답자가 뭐라고 했어요? 가격이 hurt. 근데 중요한 건 이웃, 이웃에 있는 집값, 집값이 엄청나게 손상됐다라고 하죠. 구십이 퍼센트가. 근데 웃기게도 그들 자기 자신의 집을 물어보니까 오히려 증가했다라고 믿죠. 그걸 한 단어로 바꾸면 뭐? overvalue, 과대평가를 하는 거예요. 내가 소유하면 이것은 엄청나게 잘 될 거라고 과대평가를 하는 거죠. 백칠십 달러밖에 안 되는데 무려 이천사백 달러에 파겠다. 다른 집들은 떨어져도 우리 집은 오르겠다. 소유하면 그거에 대해서 overvalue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시험에 나올 것 같은 문법만 제가 한번 하고 쉬었다 갑시다. 한 번만 더 짚읍시다. 내가 만약에 선생님이라서 시험을 낸다면 이거는 첫 번째 음, far 같은 거 낼 수 있겠죠. 비교급. 딴 건 없어요. very는 안 돼요. 음. 뭐, 그 말고는 be likely to 어, 뭐 없어요. 두 번째는 이 conducted에 밑줄 칠 수 있겠죠. 피피. conducted 두 번째. 그 다음 여기 won인데 이 won을 가지고 수동태로 내겠죠. 뭐 were, were 뭐 이상한 수동태 아니, 그냥 won이에요. won이 수동태 안 돼요. 이거 수동태면 안 돼요. 왜냐면 basketball ticket인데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수동 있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won. Won이 바로 lottery, lottery won. 단수기 때문에 lottery 이거 나오면 won. 이 정도. 그 다음에 또 내려가서 어, 과거 완료. 말하는 시점보다 한 단계 이전이에요. 그래서 과거 완료를 써야 돼요. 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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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As, as 뒤에 being, as 뒤에 being worth much more. 더 많이 가치 있게 여기고. 이게 be동사기 때문에 여기서도 they were 한 단어로. 원래는 여기서처럼 were worth much more in market 나와야 되는데 한 단어로 were 썼거든요. 딴 건 없고 절대 did 쓰면 안 된다가 문법에 나오겠죠. 저 신기가 있어가지고 진짜 나온다고 하면 나와요. 믿어보세요. 어떠한 형태로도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요, 이 문제는. 그래서 다음에 during, during while 갖고 내겠죠. while, while 안 돼요. during이에요. 뒤에 명사, crash 명사기 때문에. 음.
여기 how가 명사절이라서 보기 위해서 how 얼마나, 중요한 건 how 뒤에 주어는 crash고 affect가 동사고 price of their homes가 목적어인데 중간에 있는 homeowners felt는 삽입구입니다. 그 다음 중요한 건 여기서 구십이 퍼센트 응답자가 주어인데 동사는 얘가 동사가 아니라 asserted가 동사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this가 주어고 had hurt가 V예요. 여기. 그다음 when, 여기서 시험 항상 얘기했죠. when이 asked, 요청을 받아야 되는데 시험에서는 asking 갖고 장난치겠지. asking 안 돼요. 요청을 받았을 때 이 정도 시험에 나올 수 있겠죠. 일단 두 개.